페트병 어항하고 낚시점에서 산 어항하고 통발을 저기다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서 한 두세 시간 있다가 한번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기들이 이제 서서히 몰려들긴 시작하네요. 지인의 농장 그 부근에 와 있는데 마을 입구에 이렇게 소나무가 멋지게, 아주 오래된 소나무들이 이렇게 멋지게 있고, 여기 다슬기 잡으러 오신 분이 차를 여기다 놓고 지금 다슬기를 잡고 있어요. 여기서는 두 팀 정도는 차박이 가능할 것 같아요. 단지 화장실이 없어 가지고 요 밑에 지금 바로 여기가 냇가거든요. 오래된 소나무가 있는데 관리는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스텔스도 가능할 것 같고 미니멀 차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락하고 조금 떨어져 있어서 쓰고서 깨끗하게 청소만 한다면은 여기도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여름에, 여름에 여기 오시면은 뭐 물놀이도 할 수 있고 안전하니까. 예, 지금 여기 다슬기 잡으시는 분들 보시죠, 그죠? 네. 여기 차량 갖고 오신 분들이 여기서 다슬기를 잡고 있어요. 낮이다 보니까 그 지금은 이제 가보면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돌을 이렇게 들치면은 다슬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다슬기 밭입니다. 솔밭이라 가지고 시원하고, 이런 데 와서는 불멍은 하면 안 되겠죠? 네. 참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런 황금빛 들녘을 보는 것 같아요. 멋있죠? 금대마을 자랑비가 있는데 자랑비 지나서 바로 소나무 숲이 보이고, 여기로 가시면은 마을 입구가 있고 다리 건너자마자 큰 느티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아는 지인의 농장은 여기서 보이진 않는데 저쪽 저쪽 끝에가 있어요. 소나무 그늘 안에다가 차를 주차를 하시면 여기까지 내려와 가지고 뭐 여긴 다 지금 다슬기가 뭐 엄청나니까, 예, 여기도 예, 물은 깨끗한 편입니다. 화장실이 있긴 있는데 아, 엉망이네요. 여기 보니까 이야기 기록관서부터 마을 그 운동시설도 있고 또 여기에 뭐 전시도 해놓고 그랬는데 정자도 있고 그랬는데 관리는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유리창도 지금 뭐 다 깨져가지고 여기 마을에 기록관들이 있긴 있는데 관리는 전혀 안 되고 있어요. 화장실도 이용이 불가합니다. 마을 입구다 보니까 여기 막 농기계를 그냥 다 갖다 놓고 그래가지고 차도 들어올 수도 없고, 나무 있는데 거기서만 차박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쌍곡계곡 입구인데 여기를 외쌍유원지라고 합니다. 그 미선나무 마을로도 불리고 외쌍유원지인데 여기도 무료 차박지로 캠퍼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어요. 천연기념물 미선나무, 저쪽 건너편도 무료 차박지로 괜찮습니다. 저쪽 카라반도 있고 스텔스 차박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쪽에는 스텔스 미니멀 차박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이쪽에도. 그리고 여기가 저쪽 다리 있는데, 저쪽 보이는 다리 있는 데가 쌍곡계곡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쌍곡계곡 하면 여름에는 아주 유명하죠. 물도 맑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쌍곡계곡 물이 내려오면서 다른 지역 그 하천하고 만나는 지역인데, 그 올여름에 제가 쌍곡계곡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거기서 못 있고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여기서 캠핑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지금 여기는 미니멀 차박 하시는 분들, 또 텐트 야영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 내려가는 계단도 있습니다. 차는 아까 처음에 봤던 데서 내려가시면 되고, 여기 지금 보면은 저, 아, 어린아이들인데 추울 것 같은데 지금 목욕을 하네. 물에 들어가서. 이게 쌍곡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거든요. 저기 건너편에 저기 저쪽에 음식점도 있고, 저기다가 차를 주차하고 여기서 재밌게 놀 수가 있습니다. 또 철렵도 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쌍곡계곡이고, 그래서 차박지로는 이쪽 건너편이 상당히 각광을 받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좀 화장실이 없다 보니까 여기도 역시 화장실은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여름에 여기 왔을 때 저쪽에서 화장실을 본 거는 같은데 오늘 보니까 여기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와서 놀고 있네요. 네. 저쪽이 쌍곡계곡 들어가는 입구죠. 여름에는 이제 저기가 뭐 엄청난 인파들이 몰리죠. 전국에서 많이들 오죠. 특히 수도권에서 많이들 오시고 그러는데 지금 이제 여름이 아니다 보니까 저기 보시다시피 이쪽이 차를 많이 주차를 해놨죠. 이쪽에. 여기는 물이 엄청나게 맑습니다. 그래서 이게 쌍곡계곡에서 오는, 내려오는 물인데 물량은 많이 줄어들었네요. 그런데 물은 역시 맑습니다. 여기 요 식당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차박을 하는 것도 뭐 불편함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머! 너
여기 여기 플랜카드를 딱 달고 여기 지키면 되잖아.
예, 여기를 플랜카드 있으니까. 예, 요렇게 찍으면 돼, 이렇게.
음, 돌로, 돌로 다 붙여놓으셨네, 이게. 야, 이 돌을 다 어디서 구했대야? 강돌이네, 다. 와, 초원의 집.
그 안에 돌 세상에 웬일이야. 이렇게 세상에. 어머.
야, 이 돌이, 돌 양이, 이 강돌 양이 대단하네.
대단하지. 대단하지. 다 어디서
야, 이 돌을 이걸, 이걸, 이 주변이 물론 내가 있긴 있지만은, 이야, 이거 몇 년을 걸려서 만드신 거야, 이게?
사십 년 걸렸대요.
사십 년 걸려서 만드신 거래요? 이야,
아유, 상당히 넓으네요. 뭐야, 안 넓어요.
야, 야, 이게 한 분이서 이거를 이렇게 작품을 만드시는데 사십 년이 걸렸답니다. 아, 마이산의 그 탑산 것도 그건 참 웅장하고 좀 경이롭지만은 여기도 돌을 이렇게 떼는 게 대단하네요. 아기자기하게. 아, 엄청납니다. 음, 한반도 모양의, 음, 한반도 모양.
얘는 최선을, 최선을 위해. 아이고 웃긴다, 아이고 웃긴다. 아이고 웃긴다.
한 분이 이거를, 아, 그분이 한 분, 혼자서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대단하다.
저 할아버지 아까 봤지? 그게 대단한 거지.
어, 혼자서, 어, 화덕 뜨고 계시네.
그러니까. 머리, 아, 머리 아파. 지금 얘가 지고 있나 봐.
어, 지고 있어, 여기서. 어?
하나 뭐.
여기는 여, 여유가 있고 여기는 지고 있는 거야, 지금. 바둑 친구. 숯에 붙지 않았을까? 저 밑에 붙었네. 숯이 남았잖아. 그러면 위에 산발이 딱 얹어놓고 이제 고기 구워 먹는 거야. 잘 탄다.
그냥 태우다니 이거 참.
왜 나무 아까워 죽겠어?
아니 그래도 옛날 같았으면 나무가 그렇게 지금 이렇게 잘 사는 날에도 나무를 근데 옛날 어른들 되면 욕먹지. 그래 나무를 바깥에서 떨이 없이 무슨.
아니, 바깥에 가서 잔다 그러면 미쳤다래지. 집 놔두고 왜
아니 그것도 아니 그것도
그러지, 그러지, 어.
노인네들이 그래?
미치 그것도 미쳤는데 지금 불을 불멍이래 좀 해봐라 어찌. 아유 노래라도 뭐 저렇게 노래도 해야 되는 거니 우리도 뭐 낙엽지던
근데, 아니, 그런데 저기는 노래방, 노래방 기계도 없는데 노래, 노래들 잘하네.
와, 저기도 불 피웠네.
음. 기본이야, 기본.
우리가 잘 안 와서 그래.
이, 이 저기 불멍하는 마, 맛으로 있잖아. 캠핑 다니는 사람도 있어. 그 한 여름에 있잖아.
여기가? 아,
한 여름에 그 더운 날도 이거를 해.
나는 여기가 좋다는 게 이해가 안 갔거든. 생각 지금도 안 가고.
여기가 좋다는 게? 왜? 아니, 옆에 냇가가 있고 깨끗한 물 흐르고, 어? 고기도 잡을 수 있고, 물론 안 잡히지만은 거기다 다슬기 원하는 만큼 잡을 수도 있고. 오늘 보니까 다슬기 좀 많이 굵어졌대. 그리고 오늘 또 덕분에 저 초원의 집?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만든 데 초원의 집도 갔다 오고, 쌍유원지인가 거기도 갔다 오고, 미선나무 마을도 갔다 오고, 자연드림도 갔다 오고.
우와, 이래서 불꽃도 이쁘네.
얼마나 좋아. 불꽃이 이쁘죠.
응, 나 지금 처음 봤네. 아이, 처음 느꼈네, 이쁘다는 걸.
잘 타죠.
그래요.
그래도 이거 불 켜놨는데 가기가 서운하지. 농장주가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주의사항을 일러주고 가야지.
여, 하여간 비 많이 올지도
너무 좋다.
어.
모르니까 이거 넘치면 바로 나오세요.
아, 예, 예, 예.
뭐가 넘쳐?
이게 한번 타잖아요. 이거 하천에? 소방차 와야 할 거예요, 이거. 못, 하천에.
어, 저기도 불멍한다. <laughs>
아니, 하천 근처에 불 피우면 안 돼. 왜냐면 그, 이 갈대 있잖아요. 알죠? 불 붙으면은 못 꺼요.
안 보여.
소화기는 저기 있거든요. 소화기 저기 있어요. 저 안에. 발망 있어.
자, 지금 이제, 어?
갔다 와.
먹는 거 처음 봤고, 응?
아, 저쪽에?
아.
우리도 안 해지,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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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재미로 오는 거야.
진짜로 이 재미로, 이 불멍하는 재미로 저녁에 그 저기 다니는 사람들 있어.
그냥 가만히 바라보고 가는 거야.
바라보고 있는 거야. 멍 때리고 앉아 있는 거야.
여들은.
건너편이 그 글램핑 스테이션 한 팀이 들어와 가지고 불멍하면서 재밌게 가족들이 놀고 있습니다. 오늘 삼 일 연휴를 맞아 가지고 가족들이 좀 꽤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재밌게 놀고 있네요.
여기, <laughs> 여기 다슬기 잡는데. 노지, 노지. 아니, 맞은편. 요새 오늘 보니까 계산 강 까고 뭐고 뭐 다 산도 엄청 많더라. 아니, 노지 가손밭에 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고기가 있어도 어항에 안 들어간다.
여기.
큰 그릇에 담겨 있는 게 어제 좀 잡은 거고요. 요 밤새도록 요거는 이제 해감을 했고, 크기는 그 전에 왔을 때보다 많이 커졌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비가 오고 있는데 잠깐 들어가서 잡은 거예요. 허락을 받고 했지만은, 아, 불멍 그 하루대를 썼는데도 이렇게 흔적이 남네요. 글램핑장에 아침에 저쪽도 일찍 일어나셨네 다들. 음, 몇 팀은 들어와서 텐트 캠핑도 가능하고 미니멀, 스텔스 차박이 가능한 지역인데 이 농장이라서 조금 어려움이 있죠. 어, 망루 요 위에 올라가서 또 고기도 구워 먹고, 여름에 더우면 이 냇가에 들어가서 물놀이도 하고, 저 위쪽에 가면 그 소나무 숲에 어제 제가 저쪽을 잠깐 들려보니까 한 차 두 대 정도는 들어가 가지고 스텔스나 미니멀 차박이 가능하겠더라고요. 소나무 숲에서. 휴대용 화장실을 갖고 온다면 저 소나무 숲에서 그 옆에 바로 냇가에 가서 그 다슬기를 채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도 부부가 와서 엄청 잡아가시더라고요. 예. 비 오는 날은 이게 김치찌개라면 아 최고입니다. 맛있게 아침을 먹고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